날씨가 좀 많이 추워져요. 이럴 때 생각나는 게 단호박죽. 그래서 오늘 단호박죽을 한번 끓여 볼 텐데요.
너무 노랗게 잘 익었어요. 거라서
이 단호박은 이제 이거를 씻을 때 제가 소금을 준비해 뒀어요. 한 꼬집 정도만 요렇게 덜어서 호박을 좀 문질러 주시겠어요? 호박이 윤기가 조금 나요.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으면 반질반질하게 되거든요. 밑둥을 이렇게 보면 밑이 요렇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씻은 거를 요렇게 두 개를 약간 떨어지게 놔가지고 칠 분 정도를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주세요.
칠 분 돌리니까 딱딱했던 단호박이 금방 이렇게 잘라지거든요. 요렇게 요렇게 실을 빼낼게요. 이게 껍질 벗기는 게 관건이라서 이렇게 조금 작게 썰어 볼게요. 다 이렇게 썰었거든요. 그러면 오늘 끓일 거라서
김명림 전사님. 네, 아주 열심히 어, 호박 껍질을 예쁘게 어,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전자레인지를 돌렸기 때문에 잘 깎아져요. 그래서 파란 초록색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껍질을 벗기고요.
얇게 작게 썰어주시면 나중에 어개기가 좋으실 거예요.
한 스푼, 그러니까 호박이 두 개니까 두 스푼 정도 넣었어요. 호박이 이렇게 약간 잠길 정도로만 냄비에 넣었을 때 자작하게 이렇게
불을 켤게요.
이게 지금 어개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게 다 삶아지면 어개지거든요. 지금 어개지죠. 믹서기에 국물도 사용합니다. 짜잔!
아, 어, 바로
어, 뭐지? 이거 벌써 죽이 된 거 아니야? 이럴 건데 이거 아직 멀었어요.
어, 죽이 된 것 같은데요?
남은 거. 지금 찹쌀 세 스푼을 이렇게 약간 풀처럼 묽게 숟가락, 밥 숟가락으로 한 여섯, 여섯, 일곱 하면 될 것 같아요. 물을요. 덩어리가 지지 않도록.
음.
이게 끓을 때 넣으면 덩어리가 잘 져요. 이렇게 하면 잘 불은 아직 안 켰어요. 이렇게.
저으면서 이제 불을 켤 거예요. 끓으면 뿔떡뿔떡 뛰거든요. 그래서 눕지 않게 이제 지금부터는 저어야 돼요. 죽이 아까보다는 어때요? 찹쌀풀을 넣으니까 좀 되직해졌죠?
음, 네.
소금은 이렇게 조금만. 소금을 넣는 이유는 지금 어, 푸득푸득 뛰죠? 이게 이제 죽이 되어가는 과정이에요.
어머,
어, 설탕도 남겨뒀던 거 조금 넣고, 그래서 들리죠? 뽀득뽀득.
어머, 어머.
그래서 어, 화상을 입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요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.
건강이 최고니까 항상 건강하세요. 네, 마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어머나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우, 감사합니다. 네.